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아비트럼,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아비트럼이 지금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한 일 점 칠 퍼센트, 자, 요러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요 앞에 있었던 전저점 대략적으로 천삼십삼 원 라인을 지금 좀 이탈을 하느냐 마느냐 굉장히 좀 중요한 요 라인에 걸쳐 있는 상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는데, 어, 우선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알트코인들이 무더기 상폐된다라는 이런 이슈와 함께 굉장히 많이 급락이 나왔었지만, 어, 이제 업비트에서 이거는 사실 무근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확실하게 또다시 바닥을 잡고 있다 라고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아비트럼이라는 종목을 딱 봤을 때, 자, 지금 여기에서 가격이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대량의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코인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저는 세력들이 전혀 이탈을 해놓은 흔적을 찾을 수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에 또다시 바닥을 잡고 상승을 시작을 하게 됐을 때 정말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 아비트럼이라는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당연히 우리가 비트코인에 관련해서 먼저 좀 살펴보고 가봐야 되겠죠. 현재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자, 아직까지도 이 박스권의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박스권의 흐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우리가 여겨지는 게 바로 중간값이라는 건데, 중간값을 얼마 전에 하락 이탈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와줄 수 있다. 그 말은 즉슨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추가적인 하락도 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 보셔야 되는데, 뭐 그래봤자 어차피 지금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박스권 하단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거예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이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또다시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따라갈 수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즉 알트코인들도 박스권 흐름에 갇혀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니까, 우리는 그러면 이제 당분간은 이 저점에 한 번씩 잡힐 때마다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갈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지금 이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사실 왜 하락이 나오는가, 이걸 우리가 제대로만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씨피아이 지수나 이제 뭐 피피아이 지수 같은 이런 각종 경제지표가 최근에 굉장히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라든지, 그쵸? 그리고 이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전 세계를 리드하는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이제 하나의 확실한 자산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산으로 인정을 해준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야? 당연히 금리 인하라는 이런 사이클이 돌아왔을 때, 그랬을 때 이제 이 자산들의 가격은 모두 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움직이지 않는 예금성 자산만 하더라도 천백조 원이라는 돈이 쌓여 있고요. 이제 당연히 다른 나라들까지 합쳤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들이 쌓여 있겠죠. 자, 그럼 이런 돈들이 확실하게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오려면은 당연히 금리 인하 사이클이 되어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금리 인하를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돌아다니는 이 돈 자체가 여러분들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게 자, 지금 비트코인은 이렇게 가격이 막 하락이 나오는 게 여러분들 뭐다? 지금 보시다시피 비트코인의 이 이티에프에서 자금이 유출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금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면 되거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보는 게 바로 요거다 이거죠. 지금 현재 나스닥은 여러분들 매번 신고가예요. 그쵸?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자, 지금 나스닥 쪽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들이 지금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의 돈이라는 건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 돈들 중에 대부분의 돈이 나스닥으로 갔어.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전에 이 돈들이 들어있었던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아니면 뭐 국내 주식이라든지 이런 쪽은요, 지금 하락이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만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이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움직이지 않는 이 자산들이 이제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기 시작을 했을 때는요, 이게 지금 뭐 나스닥을 가던 뭐 국내 주식을 가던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당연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 우리가 뭐해야 계속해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꾸준하게 소액으로나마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아, 그러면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 말 그대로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뜻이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해서 내가 매수를 하면 수익을 낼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시기 위해서는 사실 하루 종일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쳐다보셔야 되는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기가 어렵죠. 뭐 회사 다니고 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 그러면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자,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천육백오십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팔 분에 문자 분명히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덟 시 팔 분에 메탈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을 때가 요 언저리예요. 제가 왜 이걸 말씀을 드렸느냐. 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를 돌파를 하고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제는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서 천육백오십 원 이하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저에게 문자 받아가서 수익 내신 분들 어떻게 됐다? 자, 이렇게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러한 수익을 다들 올리셨다라는 거죠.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수급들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파악을 해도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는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럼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받아가서 정말 꾸준하게 내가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아침마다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시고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계속 좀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 매매로 뭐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한 종목에다가 좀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백칠십 퍼센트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칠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나 나온다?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어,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시 아비트럼으로 돌아와서요. 자, 아비트럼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흔적은 있지만, 자, 여기에서 이탈을 하는 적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딱 봤을 때 눈에 보여야 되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 자, 지금 당연히 요 앞에는 전고점을 뛰어넘었을 때 이 앞에서 당연히 물려있던 사람들의 이런 좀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았을 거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튀어나왔을 거고 그걸 다 받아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거래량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이렇게 강한 거래량을 뿜어내면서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했는데, 자, 그 다음 고점과 그 다음에 내려가는 이 저점 라인에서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온단 말이야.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에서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자, 이러한 지금 물량들을요, 자, 여기에서 쏟아내지 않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물론 이 다음에 어느 정도 거래량이 조금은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일부분의 물량을 매도를 하긴 했겠죠. 왜? 세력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어느 정도의 차익 실현을 하긴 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물량을 매도했다고 할지라도 예를 들어 여기서 백만 주를 매집했다 하면은 여기서 한 삼십만 주 정도만 매도를 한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자금이 확보가 됐으니까 어떻게 됐어? 가격이 쭉 내려왔을 때 저점이 잡히니까 또 여기서 매집을 하잖아요. 왜? 물량을 늘리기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또 추가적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얼마 전에 좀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좀 악재 아닌 악재가 나와주면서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자, 어느 정도 쭉 하락이 나오긴 했습니다. 다만 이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안 나왔다라는 건 이건 세력들의 매도가 있다 없다? 당연히 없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어느 정도 어깨가 잡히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또다시 내려가면서 전저점 구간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어느 정도는 반등이 나온다라고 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뾰족하게 하나 나오면서 이게 뭐가 나오는 거야 지금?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조만간에 여기서 바닥은 확실하게 잡힌다. 자, 그러면 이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바닥에 잡히고 그러면서 우상향 추세가 딱 만들어지는 이 구간이 나오기 전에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건 뭐야? 아, 그럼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확실하게 이제 저점을 좀 잡아놓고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나갈 줄 아는 이러한 매매를 지금은 당장 진행을 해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좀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비트럼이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아비트럼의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아비트럼 이 다음에 이 저점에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앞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결과적으로 이제 나중에 크게 상승이 나오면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아비트럼이라는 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럼 나도 아비트럼의 이 전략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트럼, 자, 트럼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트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전략자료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아비트럼에 대한 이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아비트럼에 대한 전략 자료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